게임 시작하고요. 아자로프 휴게실. 여기는 이제 아자로프 휴게실은 이제 38선 맵이죠. 아래와 위쪽 마을을 이제 잘 돌려야. 여기 두 명 직소네요. 직소면 거의 루인이 있다 봐야 되고, 그리고 여기 잘 통과하고 싶은데, 이 맵 기억나요? 저거 직구 아닌가? 난 오브젝트인 척 해야겠다. 네, 이 맵은 윗동네와 아랫동네가 있어가지고 잘해야 되죠. 잘 못 돌리면 막 어우, 오우. 직구가 어딘지 모르겠지만, 저기 있네. 클 쫓고 있네요. 네, 죽죠. 직구가 저기 접었으니까 아마 여기로 견제 놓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일단은 발전기는 안 돌리고 루인부터 일단 찾을게요. 루인 또 바뀌었거든요. 루인 또 이제 발전기 이제 뉴비들이 너무 좌절한다고. 뭐야 클로데, 직구는 어디 가고 니가 있니? 어우, 스무디파이님 어서오세요. 좋은 저녁입니다. 또 앉았죠? 저한테 올 수도 있어요. 아니네, 사피기 맞았네요. 네, 신청해주신 거 매칭 때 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야, 하마터면 큰일 날 뻔했다. 자, 윗동네로 올라가 줄게요. 윗동네에는 발전기 많이 돌려놨으니까. 이 친구 지금 3발전기 운영하려고 그러나? 한 대 때리고 안 따라오네요. 야, 치료해줘. 이러면 누가 한 대 맞을 거예요. 그렇죠? 아, 야! 아이, 클로뎃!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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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남편 하나 쌓았고요. <laughs> 아이, 클로뎃 이 녀석! 이 녀석. 그걸 뒷목을 잡히냐? 아이, 빨랭해서 이거. 아이고. 아이. 저 따라오는 것 같죠? 데드하드가 있어서 이건 살아요.
직구가 방부질 없다 한 거 지금 들켰죠? 개이득입니다. 발전기 차고요. 아마 3발전기 운영하려고 저러는 것 같아요. 차고 오면 늦지. 아, 안 늦네. 너 잘한다 게임. 한 대 맞아요. 팡, 팡. 그래, 나 따라오니? 야, 클! 내가 넘어야 될걸! 아이, 아이, 친구들아! 비켜봐! 오, 오, 오. <laughs> 야, 아이, 아이, 친구들. 왜 이렇게 재간둥이들이여? 야, 야, 직구야, 내가 뭘 잘못했니? 생각해봐. 아, 팽민이 뭐야? 팽민아! <laughs> 한 대 맞아줄래? 아이, 자! <laughs> 아잉. <laughs> 이렇게 당해버렸습니다. 아오지는 못 갈 것 같고요. <laughs> 아이, 팽민이 믿고. <laughs> 팽민이 믿는 게 아니었다. 지금 살려줄 거니? 스플린트. 그러면 저 살려주겠죠? 시계 있니? 일단은 저쪽 멀리 가가지고 일단은 트랩 좀 풀어줄게요. 직구가 나 따라오면 어쩔 수 없고. 아유, 도망가야겠다. 여기서 놀고 있으면 안 될 것 같아요. 일단 멀리 있는 것부터 풀어줍시다. 아직. 아니, 왜 난 달리는데 두근두근 소리가 들리니? 원큐에 좀 풀려줬으면 좋겠는데. 나만 뚝배기 없어. 나만 못 풀어. 치료받읍시다. 아까 이거 뒷목 잡혔던 클이죠? 이핑 맞았고요. 근데 클 여기는 돌리면, 아, 오바 데스타이머에 아마 5박스 찍은 것 같네요. 아까 하나 풀었는데 아직도 4개나 있어. 이거 돌리면 게임 터진다. 조심해라.
풀려줘, 제발. 웃지 마. 여기서 풀려줘야 될 텐데요. 아, 절로 넘어가면 직구구역이라 가지고 트랩 씌웠네요. 풀려주겠니? 풀려주겠지? 일단 도망갑시다. 일단 도망갑시다. <laughs> 아, 이거 내 뚝배기 이거 내가, 아, 이거 저 친구 제가 살리도록 할게요. 야, 뚝배기끼리 뭉치자. 무적 뚝배기단. 야, 잠깐만. 네가 살리러 가면 난 뭐가 되니? 직구가 지금 살리는 소리 때문에, 아이, 잠시만요. 한 대 맞았고요. 절로 가네요. 아직 안 조졌어요. 아직 안 조졌어요. 절 믿어주세요. <laughs> 아니, 조지진 않았습니다. <laughs> 저기도 뚝배기 안 씌우네. 와, <laughs> 와, 이건 아니잖아. 저기다 걸고요. 직구 앉았죠? 아니네, 저 멀리 갔죠? 봤나? 남패 1스택 하나 쌓았고요. 헤이질러님 어서오세요. 좋은 저녁입니다. 근데 클 너 맞아줘서 뭐 할 건데? 맞아줘서 뭐 할 건데? 아, 저기서 뚝배기 풀고 있구나. 아이, 아, 나만 운 없는 게 아니었네. <laughs> 아, 원래 타이머가 보이는데 이거 발전기가 돌아가야 타이머가 보여요.
던파 던전 아줌마요? 하하. <laughs> 반갑습니다. 아, 저 던파 옛날에 해가지고 그땐 던전 아줌마가 없었어요. 아이, 그래도 뭐 익숙하다는 얘기 아니겠습니까? <laughs> 아, 익숙하다. 던. 아이, 아이, 자꾸 내가 풀어야 될 때 절로 가지 마. <laughs> 아이, 직구야, 어서 와. 나 아직 못 풀었어. <laughs> 안녕? 그래도, 아니, 데드하드 나갔잖아요. <laughs> 진짜. 데드하드 탈진 보이시죠, 지금? <laughs> 아이, 버그 갈게. 아, 아우지잖아. <laughs> 안 돼. 아이, 그래도 남편은 쌓았으니까 살려주기만 하면 이거 터짐. <laughs> 그래도 남편은 쌓았습니다. 살려주겠지? 야, 이건 아니잖아. 시계. 아이, 남편 여기서 쓰기 싫은데. 시계 언니? 남편 언니. 아, 게임 조졌다. 그냥 저한테 그걸 줘야겠네요. <laughs> 이거 남편 남아있는 거니? 그냥 게임 조지도록 할게요. 안 되겠다. <laughs> 아, 이거 트랩이 뭐 풀, 아, 나만 못 풀었어, 트랩. 풀었나? 오케이. 오케이. 아이, 하이바랑 친구 먹었다뇨. 난 저런 친구를 둔 적이 없어요. <laughs> 네, 방금 손절했습니다. 자, 요거 돌아가고 중이고, 요거 돌아가는 중이고. 안 드네요. 왜 안 드는 거지?
이 게임 악으로 꽝으로 탈출하도록 하겠습니다. 도저히 안 되겠네요. 와, 조졌다. 와, 조졌다. <laughs> 이 게임 어떡하냐? 아, 내 발자국 받겠다. 재한님 어서오세요. 좋은 저녁입니다. 공석 있다고 지금 너, 어? 너 지금 공속 있다고 지금 나한테 어흥한 거니? 너 지금 공속 있다고 나한테 어흥한 거냐고? 이 친구 공속이 있어서 지금 저한테 계속 어흥을 시도했죠. 그래서 제가 어흥을 못 쓰도록 아예 각을 안 내줬습니다. 이제 저 친구 무대는 좀 바뀔 것 같아요. 재한님 정말 팔로우 정말 감사하고요. 아예 저는 이 게임을 탈출하고 싶습니다. 아까 저거 팅팅 키면 되긴 한데. 와, 클로데 원투에 풀었나봐. 금방 풀었네. 일단 남패는 꽁꽁 숨겨 놓을게요. 터지든 안 터지든 모르겠지만. 그리고 가서 이제 직구랑 당당하게 싸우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켜졌구요. 뭔가 소리가, 오, 한 방 없어요. 한 방이 없어. 클 보호해줄게요. 야! 친구 너 좀 빠르다? <laughs> 야, 야, 잠시만 기다려봐봐, 친구들아! 친구야! <laughs> 손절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까 직구는 열로 올 것이고 나는 한 대를 맞을 것이요. 혼자 거기서 놀아. 많이 놀아. 개구 개하 개하 개구 발견했네요. 그러면 우리 친구를 위해서 일단은 여기서 좀 놀아줍니다. 뭐야? 여기서 문을 따줍니다. 이거는 한 대 맞았네요. 그리고 아까 우리 친구 있었죠? 뭔데? 어야. 아까 우리 친구가 문을 따고 있을 거예요. 저는 최대한 시간을 버텨주면 됩니다. 오케이, 땄어요. 갑니다. 직구한테 고통을 한번 선사해 주십시다. 데드 하드 갑시다. Scoring. 와, nice. Nice 커버. 자, 아잉. <laughs> 아이, 그 난패까지 터졌어야 이제 고통을 좀 선사할 수 있는데. GG. 저 친구와 이제 호흡이 좋았죠. 그리고 예상대로 박스 한 개 늘어나고 데스 타이머였습니다. 직구 검은 모자는 거의 이 세팅이 가장 강력하기 때문에 이 세팅을 써요. 그리고 역시나 공속폭 맞았습니다. 어쩐지 계속 어흥을 쓸라 그러더라. 이번 게임 정말 즐거웠습니다.